안녕하세요, 박정식입니다. 금일은 주부들이 많이 검색하는 종목으로 뜬 핫 종목 유유제약을 한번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가는 그렇게 핫하지 않습니다. 주가는 그렇게 핫하지 않은데 검색이 좀 많이 됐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 나스닥 IT 종목들이 조금 상승세가 꺾이면서 헬스케어가 대체적으로 이제 반등이 나오는 기조가 보였고, 특히 오늘 우리나라 종목들도 제약바이오가 이제 많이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어요. 특히 신라젠 같은 경우는 완전히 고공행진을 하고 있죠. 근데 신라젠 함부로 건드시면 안 됩니다. 물리면 빠져나올 길이 없어요. 어쨌든 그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는 결과 유유제약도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한 724억, 순자산 가치는 한 775억 정도로 순자산 가치 대비 조금 낮게 형성돼 있는 그런 국면이고, 이 정도 국면이면 적정 주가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가격적 접근이 조금 유리한 국면인데, 그래도 나름 순자산 가치 대비 조금 저평가돼 있다 보니 폭을 좀 넓게 잡아서 분할 접근도 가능한 구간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현재 한 5월 달부터 상승 양봉 캔들에서 거래량이 삐죽삐죽 튀어나오면서 강한 거래량을 보이고 있는데, 이러한 거래량은 결국 매집력으로 볼 수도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 매집력과 순자산 가치 대비 많이 부각받지 않은 요 주가 상태에서 단순히 1차적인 단일 가격으로 접근하기보다는 내려갈 때마다 분할로 접근하면서 평단가를 낮춰나가는 전략으로 삼는 게 좋은 투자 전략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1차적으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현재가 한 11,700원 정도 국면에서 1차적으로 유유제약을 노리게 된다면, 유유제약이 여기서 이제 바로 상승하지 않고 내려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2차적으로는 대략 한 10,700원, 그러니까 1,000원 단위로 생각하시면 돼요. 뭐 11,700원에서 1차적 접근을 했다. 그러면 10,700원 2차 접근, 그리고 9,800원 3차적 접근, 이렇게 해서 평단을 10,000원 이하로 조금 떨어뜨리는 그러한 전략으로 가시면 조금 중기적으로 가격이 좀 많이 빠져도 다시 반등하면서 평단가 수준까지는 충분히 회복할 수 있는 여지가 나올 수 있다. 무엇 때문에? 순자산 가치 대비 많이 부각받지 않고 또 거래량상 매집력이 느껴지기 때문에.
최근에 나스닥에서 헬스케어가 부각받고 최근에 우리 이제 신약 개발 종목들 내지는 이제 바이오 시밀러 종목들이 실적 향상과 더불어 부각을 많이 받고 있는데 유유제약도 실적적인 측면에서는 긍정적이에요. 2015년, 16년에 적자를 봤지만 2017년부터는 흑자 기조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순자산 가치 대비 주가가 한 2배 정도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거든요. 이러한 시세 흐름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 비중적 평단가를 낮춰나가는 전략으로 조금 자금 관리를 하신다면 중장기적으로 좋은 결과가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목표가는 대략 6월달 고점으로 포인트로 잡고요. 상승폭을 포인트 잡고 이번에 7월 말 정도 하락 포인트를 잡아서 목표가를 구해보면 대략 일목사님 파동식으로 한 16,000원 정도까지, 그리고 2차적으로는 19,000원 정도까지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 종목이 상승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하락할 수도 있다 생각하시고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평단가 낮춰나가는 전략을 삼고 다시 또 수익권으로 탈바꿈돼서 잘 간다면 1차적으로 16,000원, 2차적으로 19,000원까지 충분히 수익을 올릴 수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유유제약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